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Bible study 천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In My Distress, 내가 고난받을 때에, 고난당할 때라는 제목으로 네, 시편 백이십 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A Song of Ascents, 상승의 노래. God's Word Translation에서는 이 부분을 A Song for Going Up to Worship, 예배드리러 경배하러 올라가기 위한 노래라고 네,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I call on Yahweh in my distress. 내가 고난당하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 처해 있을 때 여호와를 부릅니다. And he answers me. 그리고 그분께서는 내게 응답하십니다. 이 절부터 사 절입니다. Rescue me, O Yahweh. 저를 구원하소서, 오 여호와시여. From liars and from all deceitful people. 거짓말쟁이들로부터 모든 그런 어, 사기치는 사람들로부터 저를 구원하소서. O deceptive tongue, what will God do to you? 어 속이는 혀라, 혀야. 하나님께서 너에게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너에게 해야 하겠는가? 무엇을 하셔야 하겠는가? 그래야 이 속이는 혀를 어, 멈추겠는가? 이런 말이겠죠. How will he increase your punishment? 얼마나 그분께서 너의 어, 그런 징벌을 증가시켜야 하겠는가? You will be pierced with sharp arrows. 너는 그런 날카로운 화살로 관통될 것이고, and burned with glowing coals. 너는 그 이글거리는 이글거리며 타오르는 그런 석탄으로 불타게 될 것이다. 오 절부터 칠 절입니다. Woe to me that I sojourn in Meshech. 나에게 저주가 있도다. 내가 메섹에서 어, 떠돌고 있으니 나에게 저주가 있도다. That I dwell among the tents of Kedar. 그달의 장막 가운데 살고 있으니 나에게 화로다. Too long have I had my dwelling among those who hate peace. 너무나 오랫동안 나는 내 거주를 평화를 싫어하는 자들과 함께 했었다, 하고 있다. 자, 이 메섹과 크다는 그 창세기 십 장에 보면 메섹은 그 야벳의 어, 아들이, 아들 중에 하나입니다. 아베, 야벳은 이제 노아의 어, 어, 둘째죠. 셈, 함, 야벳. 아, 막내네요.
그리고 어, 그달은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면 이스마엘의 그 아들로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곳은 어, 가끔 성경에 나오는 것 같아요. 특히 그 그달 같은 경우는 여러 번 등장하죠. 그래서 그달은 그달의 영광 이런 표현도 있고 뭔가 좀 이렇게 이 세상적이고 뭔가 부하고 이런 것들과 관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고 거짓되고 거짓으로 이제 부를 쌓고 그런 영광으로 가득한 세상적인 영광으로 가득한 그런 지역. 하지만 평, 평화를 싫어하고 그래서 그곳에서 이 시편 기자는 살면서 많은 고통을 어, 당했다라는 거죠. 그 이 시편을 읽으면서 저는 롯이 생각이 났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서 어, 점점점 소돔 가까이 가다가 결국 소돔에서 살게 됐죠. 음. 그러면서 그가 거기서 굉장히 많은 죄악을 보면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했던 그런 내용이 이제 신약에 언급이 되어 있죠. 어, 어쨌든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원하지 않았던 그런 정말 선하지 않은 그런 환경 속에서 살, 수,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죠. 네. 그게 꼭 물리적인 상황이 아닐지라도 네. 그런 경우에 네, 쉽지 않습니다. 네. 그런 곳에서 그런 시간 가운데 고난을 받고 그러면서 여전히 시편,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고 네, 그랬다라는 것을 이제 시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I am for peace. 나는 평강을 원하는데 but when I speak, they are for war. 하지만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전쟁을 위하구나. 그들은 평강, 평화 싫어하고 전쟁만, 속임수와 이런 것들로 가득 찼다라는 말이죠. 수고하셨습니다.